자, 난타 두 번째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앞전 시간에 어, 강약을 주는 타법 연습. 일단 북을 쳤, 쳤을 때 팔을 어떻게 움직이는지, 강을 칠 때는 팔 겨드랑이부터 떼서 뒤에까지 이용해서 몸을 이용해서 치는 게 강이고, 약은 거의 손목의 스냅을 이용해서 치는 게 이제 약이라는 거. 이제 그렇게 그 정도로 조금 첫 번째 시간을 가졌고요. 두 번째 시간은 우선은 아주 기본이 되는 간단한 리듬 네 가지만 좀 익혀보도록 할게요. 너무너무 쉬워서 금방 익혀질 거예요. 어, 일단 리듬 들어가기 전에 난타를 할 때 크게 변하지 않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. 이제 그중에 첫 번째가 처음에 시작하는 첫 박은 강으로 대부분 시작되는 것들이 많아요. 그리고 두 번째 변하지 않는 거는 오른손과 왼손은 세트로 갑니다. 그리고 오른손 다음에 왼손, 왼손 다음에 오른손. 그래서 이 오른손과 왼손은 계속 교차적으로 순서대로 가는 게 많거든요. 물론 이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. 자, 그게 오늘 나오는 패턴에서 바로 나올 거예요. 우리가 이제 기차 장단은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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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본이 되는 그 타법이었어요. 그러니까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이 계속 규칙적으로 나오고, 그리고 그 첫 번째 시작하는 마당에 강양양양양양양양 강양양양, 이건 아주 기본적으로 이루어지는 패턴이라고 하면, 자, 지금 이 네가 우리가 오늘 배울 네 가지 패턴 중에서 예외적인 패턴이 조금 나올 거예요. 우선 먼저 한번 말로 먼저 해줄게요. 자, 일 번. 네 박자짜리, 네 박자짜리를 이루거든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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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, 오, 왼 하면 일 번이 끝납니다. 오는 오른손, 왼은 왼손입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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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, 오, 왼. 쉽죠? 손을 보여줄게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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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, 오, 왼. 예. 지금 제가 촬영을 친구들이 볼 때 거울 모드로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저한테는 지금 이 손이 왼손이지만 친구들이 볼 때는 오른손으로 보일 거예요. 그래서 볼 때, 집에서 볼 때 그냥 거울 모드처럼 똑같은 방향으로 그냥 쉽게 쉽게 따라하면 됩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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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, 오, 왼. 제가 변하지 않는 규칙이 있다고 했는데 첫 번째부터 지금 그, 그게 아닌 패턴이 나오고 있죠. 오른손, 오른손, 오른손. 이 오른손이 두 번 나오게 돼 있어요. 어쨌든 이게 이제 일 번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난타는 연주를 할 때 아주 딱딱 박자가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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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이렇게 들어맞게 가거든요. 그래서 그 우리 그 메트로놈처럼 시계처럼 똑, 딱, 똑, 딱, 똑, 딱 이렇게 양쪽 비율이 거의 비슷하게 가는 것들이 많아요. 그래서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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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, 오, 왼이 딱 떨어질 겁니다. 요거를 북으로 쳐보면 우선 강약은 표현을 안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
일 번 끝입니다. 쉽죠? 다시 하나, 둘, 셋, 넷. 일 번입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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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, 오, 왼. 일 번입니다. 너무 쉽죠? 자, 일 번은 일단 넘어갈게요. 이 번 들어갈 건데 우리가 지금 북을 치고 있어요. 그죠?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이 북채를 가지고 이 채는 나무로 되어 있고 여기 북이 가죽이 있어요. 일단은 좀 보여주면 여기가 지금 어, 여기 윗면이 가죽으로 되어 있고 밑에 울림통이라고 하는 이 부분은 이제 나무로 되어 있거든요. 나무 비어있는, 속이 비어있는 나무 위에 가죽을 싸고 이제 줄로 연결해서 가죽을 치면 밑에 울림통을 이용해서 울, 울어, 울려서 나오는 소리를 이용하는 게 북소리인데, 북을 강을 치고 약을 치고 해도 표현할 수 있는 게 좀 작기 때문에 우리는 이 리듬 악기이기 때문에 선율이 없는 리듬 악기다 보니까 다양한 소리를 내기 위해서 북 외에 채끼를 친다든지 아니면 이 채로 북에 있는 여기에 있는 이게 테두리, 여기에 테두리가 있어요. 테두리를 치는 거를 또 많이 이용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테두리를 제가 줄여서 테라고 얘기할 거예요. 그러면 네, 테두리를 그냥 이제 친다라는 겁니다. 이제 이거를 이용한 패턴이 이제 이 번에서 나오는데 우선 말로 할게요. 오, 테, 왼, 테, 왼이 이 번이 돼요. 이게 손으로 보여줄게요. 자, 오른손이 북을 칩니다. 오, 치고 바로 오른손이 테두리로 올라갈 거예요. 자, 오른손이 칠 거예요. 오, 테! 하고 오른손이 테두리를 치고 왼손은 북을 칠 거예요. 왼, 테, 왼. 그래서 오, 테, 왼, 테, 왼. 하나, 둘, 셋, 넷. 이게 이 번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북으로 쳐보면, 북으로 쳐보면 하나, 둘, 셋, 넷. 이게 이 번입니다. 오, 테, 왼, 테, 왼. 이 번. 하나, 둘, 셋, 넷. 이 번입니다. 자, 일 번과 이 번만 했으면 이제 삼 번, 사 번은 사실 그냥 할 수 있어요. 삼 번은 일 번이랑 리듬꼴은 똑같은데 테두리를 치게끔 이제 변형시킨 거거든요. 일 번이 뭐였죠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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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, 오, 왼이었죠. 이 부분을 이제 테두리를 칠 거예요. 어떻게 치냐면 이 번이 오, 테, 왼, 테, 왼이었죠. 이 삼 번은 오, 테, 테, 왼, 테, 왼입니다. 일 번과 리듬꼴은 똑같아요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삼 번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
넷. 삼 번입니다. 자, 좀 헷갈릴 거예요, 지금. 어, 일 번이 뭐였지? 자, 일 번이 뭐였죠? 하나, 둘, 셋, 넷. 일 번은 양손 모두 북을 칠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일 번입니다. 이 번. 하나, 둘, 셋, 넷. 오, 태, 왼, 태, 왼이 이 번. 삼 번은 일 번이랑 비슷합니다. 테두리를 치면 되죠. 하나, 둘, 셋, 넷. 삼 번입니다. 사 번은 우리가 앞전 시간에서 어, 기차 장단으로 했던 네 개짜리, 네 박자짜리 리듬꼴이 여기서 나올 거예요. 그게 뭐였죠? 우리가 항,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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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 네 개짜리 요거 하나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 에서 맨 마지막에 있는 왼손 요거 하나를 안 칠 거예요. 그러면 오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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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에서 멈추면 사 번이 완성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이게 사 번입니다. 자, 그러면 일 번부터 사 번까지를 각 두 번씩 해볼게요. 우선 제가 손으로 먼저 친구들 같이 손으로 먼저 해볼게요. 일 번, 두 번, 이 번, 두 번, 삼 번, 두 번, 사 번, 두 번으로 가, 갈게요. 자, 일 번부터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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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, 오, 왼. 이 번. 하나, 둘, 셋, 넷. 이 위에 가 있는 건 테두리예요. 오, 태, 왼, 태, 왼. 오, 태, 왼, 태, 왼. 이 이 번입니다. 삼 번. 오, 태, 태, 왼, 태, 왼. 오, 태, 태, 왼, 태, 왼. 사 번. 다 북을 쳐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면 사 번이 됩니다. 지금 이거는 어, 이 리듬의 패턴을 익히기 위해서 강약도 뺐고요. 지금 원래는 요 앞에 따단이라고 하는 좀 꾸밈음을 넣을 건데 일단 그것도 뺐습니다. 일단 요 리듬꼴을 먼저 익혀볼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각 두 번씩 하는데 제가 북을 칠게요. 입으로는 말로 해드릴게요. 자, 같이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. 일 번부터 하나, 둘, 준비, 시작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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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, 오, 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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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, 오, 왼. 이 번, 오, 태, 왼, 태, 왼, 오, 태, 왼, 태, 왼. 삼 번 오, 태, 태, 왼, 태, 왼, 오, 태, 태, 왼, 태, 왼. 사 번 오, 왼, 오, 왼, 오, 왼, 오, 오, 왼, 오, 왼, 오, 왼, 오 하면 사 번까지 된 겁니다. 이게 사실은 제가 쉽다고 얘기는 할 수 있으나 처음 접하는 친구들한테는 조금 헷갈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우선 지금 북을 못 치고는 있지만 손을 이용해서 이제 한번 익혀보는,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저를 만나 대면을 해서 북을 치게 되면 훨씬 쉽게 빨리빨리 진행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손으로 마무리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씩 할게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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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, 오, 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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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, 오, 왼. 오, 태, 왼, 태, 왼. 오, 태, 왼, 태, 왼. 오, 태, 태, 왼, 태, 왼. 오, 태, 태, 왼, 태, 왼. 오, 왼, 오, 왼, 오, 왼, 오. 오, 왼, 오, 왼, 오, 왼, 오. <laughs> 자, 우리는 다음 시간에 직접 보고 직접 북을 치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